Em ăn gì chứ? 음. 이거 새로 심은 거야?
네.
그 전에 있던 거 다 죽었어?
죽었어요.
어.
그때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공간이 너무 좁으니까 죽은 거 아닐까?
죽어가지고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여기가.
<laughs> 버티다 버티다 부러졌어요 다들.
<laughs> 어? 이거 사이즈가 엄청 큰데?
엄청 커요.
Dạo này xoài thế nào anh?
Dạo này xoài thì à, cuối mùa rồi.
요즘 비가 많이 와서 망고 상태가 좀 안 좋을 텐데. 이거 왠지 좀 왜 이렇게 말캉말캉해 이거. 하나만 잘라봐봐. 아, 테니스 치는 남자 중에 잘생긴 사람 많다고 해서 그거 다 오는 거 아니야?
아니요.
피클볼도 잘생긴 남자, 이쁜 여자 많다고 해서 다들 그거 치러 가는 거잖아.
근데 그건 좀 약해요. 안 좋아요.
아, 그래? 테니스는 좀 달라?
네.
음. 어? 괜찮네? 오, 나쁘지 않네?
맞나요?
응?
맞나요?
응. 아직 덜 익었는데도 맛있네.
음, 맞아.
먹어봐.
음, 먹을 수 없어요. 먹, 음, 먹지 마세요.
네. 하나 먹어봐봐.
아, 아, 안 돼, 안 돼. 색깔, 색깔 음식 있으면 안 먹을, 먹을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요거 한 번만 잘라봐.
Chua không?
Mà hơi chua. Tại vì chưa chín.
Hơi hả?
응.
Hơi chua hả?
응.
Ngon nhưng mà hơi chua.
좀, 좀 많이 익었다.
맞아요. 근데 색, 색깔 이뻐.
그지? 딱 봐도 어떤 맛일지 예상이 되는데?
아, 한 입 해야 해요. 한 입, 한 입.
네. 한 입. 예.
<laughs> 너무 이뻐.
어우. 너무 익었다.
그러니까.
맛있는데? 과숙됐어.
음.
근데 맛은 있어. 이제 까쭈망고로 바꿔야지.
살짝 쉬네. 쉬네.
안 돼. 달라요. 반다고 해야지.
이미 내가 다 얘기했잖아, 시다고. 뭘 시시야. 어? 또 사기칠라 그러네. 이거 안 돼, 이거. 어, 잠깐만. 어? 이 중에서 한 절반은 사기 아니야?
어?
주작 아니요?
여기서 절반 사기 아니야?
아니, 아니.
오십 퍼센트?
아, 하 언니 아직 연락하지 않아요.
그래? 아니, 여기 지금 năm mươi phần trăm 밖에 đúng không?
밖에 không, làm gì mà 밖에, 밖에 hồi nào 언제?
아, 맛없는데 맛있다고 막 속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돈 받아갔잖아.
아니, 어떻게 밖에 증명 있잖아. 하 언니 사진 찍고 하 언니한테 사진 보내줬잖아요.
근데 왜 방금은 신망고 맛있는 거라고 얘기하라고 그렇게 얘기해?
난 쉬어서 쉬, 쉬다고 얘기했을 뿐인데.
왜 거짓 방송? 거짓말. <laughs> 거짓말.
조심.
Trời ơi, 어이가 없네.
거짓말하지 마.
요거는 뭐야? 요거랑 저거랑 아예 다른 망고 같은데?
네, 이건 좀 다르네.
종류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띠 이거 한번 잘라봐.
Nữa hả?
어우. 띠 이거 잘라봐봐. 이거 점박이. 달마시안, 달마시안 망고. 아니 이렇게 주면 어떡해. 장난하나 진짜. 아 왜 다 주세요. 요거만 줘야지. 웃긴다 쟤. 잘라주지도 않았어. <laughs>
왜 하다 말아 맨날.
요, 요 익으면서 여기 이제 어 커지는 거.
음. 네. 향 괜찮아?
이거 한 개 괜찮아.
어 달마시안 괜찮아?
네.
오.
이거 검은 좀.
음.
근데 괜찮은데?
아이씨.
아, 왜 코에 넣었다 빼?
<laughs>
아 진짜 안 먹어 진짜. 더러워.
어? 와, 어이가 없네.
수연아, 이거 먹어봐봐. 방금 띠인 코에 묻은 거다.
Ngọt, nhưng mà ngon mà ngọt, ngọt như hồi nãy.
응? 진짜 맛있다.
음.
Ngọt hơn.
야, 달마시안 망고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거 달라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달맛이야.
<laughs>
이거 이거 다른 다른 이거 이거예요.
아니야, 이거 이게 이거야.
다른 다른 이게 다른. 아니 같은 거야.
아니야? 아,
아니야, 그거야. 이거.
아 그래?
뭐야? 연유 뿌린 거 같아.
그래?
먹어봐. 진짜 달아.
먹을 수 없어. 먹을 수 싶은데 뭐 먹을 수 없어요.
그냥 먹어.
진짜 달다.
안 돼.
왜?
언제까지 안 먹을 거야?
진짜 연유 뿌린 거 같아.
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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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릭 돼요. 이거 돼요.
지금 교정하고 있어서 안 된대.
코에 넣어버릴 거야.
응.
지금 교정해서.
음, 달라요.
아니 이거 진짜 달아요.
음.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그대로 있는데.
너 거짓 방송할래?
이제 까탈로비 시즌이 끝나고 이제 까쭈망고가 생기잖아.
Nè.
그래서 사실 망고는 조금 약해졌다 볼 수도 있어. 그래서 신메뉴가 좀 필요하거든. 얼마 전에 우리 만들었던 트로피칼 빙수 있지. 그 열대 과일들 다섯 가지 넣어서 만든 거 오늘 한번 다시 테스트하고 바로 판매 들어가자.
Nè.
수박, 용과, 망고, 망꺼우, 아보카도.
Avocado.
오, 망고 빙수요?
망고 빙수는 맛있어. 진짜 맛있어.
Ngon.
진짜?
Không ngon nhưng mà ngon nha.
어, 진짜 맛있어.
아, 왜 그난 나 없어요.
오늘 만들자.
어느?
어.
Hôm nay làm lại.
아, 안 돼.
근데 또 못 먹는다고 하지 마라. 그거 빼면 되잖아. 이거 빼봐. 이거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그럼 빼고 먹어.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거 좀 준비해봐봐.
Nè.
오케이?
Nè.
나 올라갔다 내려올게. 다 되면 얘기해. 와, 흥 진짜 또 혼자 맛있는 거 먹네.
Dạ.
또 혼자 맛있는 거 흥만 이렇게 쪽쪽쪽.
À, nè, cho anh luôn á.
Xạo.
Cho thiệt, chưa khui.
<laughs>
Cái này là sao cho em đi mua.
Quan đâu?
Anh hồi nãy đi ăn mà.
어이, lắm nha.
Anh coi thùng này bà mua nha, một.
<laughs> 다시 다시. 어, 이빵 어디 갔어? 응. 동네 바보.
나 그런데.
응. <laughs> 뭔데 너네 다 어디서 시켰어?
왜 우유가 사, 산
그래? 여기로 와.
왜요?
<laughs> 엠지 커피가 있는데 굳이 딴 거를?
저희 단체로 시켰어요.
그러니까 단체로 <laughs> 단체로 지금 반항하는 거야?
오케이.
중대장은 너희들에게 실망이 크다.
네.
중대장이랑 소대장 것만 없네.
소대원들한테 실망했다.
중대장은 중대원들에게 실망이 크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중, 중대장은 후회, 실망했다.
중대장은 중대원들에게 실망이 크다. 아이, 먹던 거 안 먹어.
맛있어요. 먹던 거 아니에요.
아, 안 먹어, 안 먹어. 유나몽이 주는 거 아니면 안 먹어. <laughs> 장난, 장난이야. 드립, 드립.
이거 진심, 진심이에요.
<laughs> 진짜 드립이야.
아!
드립, 드립.
진심이죠? 이거 꼭 넣어주세요.
드립, 드립. 어, 드립. 뭐 먹어? 뭐 너는 안 먹어.
저 없어요.
근데 왜 침 튀겨?
<laughs> 뭘 먹었는데 왜 말 시켜요? <laughs>
넌 설탕 먹으면 안 돼서 안 먹은 거지?
최대한 먹어도 돼요.
아, 그래? 하수구 냄새 올라온다. 오랫동안 안 쓰다 보니까
물 한번 내려야 된다.
하수구 냄새 좀 많이 나는데? 녹물 나와. 누래. 왜 오신 거야? <laughs> 왜 오신 거야?
그 전기 가능한지 한번 확인하러 오신 건데
전력 확인하러 오셨다고 왜 그냥 가?
밑에 여기 아마 아파트에서 관리하는 그 전기실 거기 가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 아니, 저, 전화로 얘기해. 그 애초에 올 필요가 없었잖아.
저기랑 얘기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아파트랑 얘기하면 되는데 사실.
<laughs> 아니, 뭐야. 와우, 까추라떼 장인. 역시. 아, 그거 알아? 옌? 아, 이거 다 하고 얘기해줄게. 한국 유명한 방송 중에 에스엔엘이라고 있어.
그건 뭐예요?
그 한국 유명한 방송이 있어. 프로그램. 거기에 고추라떼 나왔어.
아, 진짜?
아마 띵 거 보고 한 거 같은데.
에이, 장난이지.
진짜, 진짜.
멍이지.
여기 봐봐. 진짜로. 봐봐.
샀는데 이게 만두.
진짜라니까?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laughs> 나 더, 나, 나 더 잘해요.
응.
그치?
아마 이거 보고 했을 수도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너가 원조야, 어쨌든. 오리지널.
오.
음, 좋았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빨간색 옆에 빨간색 놔두면 안 되지. 반대로 해야지. 빨간색, 빨간색은 서로 반대로. 오케이, 그렇게. 여기 옆에도 전부 다 골고루. 오케이. 테스트 해보자. 내가 먹어봤는데 맛있어. 음. 좀 우두우두 떨어지긴 하거든? 다섯 가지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와.
와,
음.
음.
너무 건강해요.
진짜 가성비 너무 좋다 이거.
음. 요게 진짜 맛있어. 망고가. 요게 진짜 맛있어.
Mỏi giật giật rồi.
이거를 시장에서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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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근데 여기 와서는 딱 먹고 싶은 만큼 딱 요 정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치? 근데 이거 망고 먹어봐. 이게 진짜 맛있어. 어, 그거 먹어봐. 내가 좋아하는 거.
네.
새콤달콤하니.
네.
너 신거 잘 못 먹지?
네.
근데 이게 새콤달콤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음. 음.
여기 살짝만 대충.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많다. 아이씨.
이거 스파이스야 이거.
<laughs>
팀장님 이거 먹어야지.
네.
아보카도 맛있어.
먹어.
아보카도.
음. 연유까지 뿌리니까 딱 맞다.
어, 되게 고소한 어떤 크림 먹는 느낌.
네. 네.
난 이게 맛있는데, 아보카도. 어우, 씨. 너무 맛있는데? 띠엔 망고 먹어라.
아니야.
아,
네. 깨끗하잖아.
이거 떨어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삼 분밖에 안 지났어. <laughs>
여기는 괜찮잖아 사실.
그래, 아, 여기는 근데 괜찮지.
뭐, 뭐 여기도 아니고.
여기는 그릇인데. 그릇이잖아. 여기 괜찮지. 하나 더 줘?
아, 왜 안 먹어요?
아, 안 먹어.
왜, 왜 안 먹어요?
네가 내가 먹은 거 안 먹어. 빙수기 하나 더 사줄게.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오케이, 좋았다.
좋아요. 어쨌든 지금 제가 늙었어요.
늙었어?
네, 늙었어요.
<laughs>
완전 소리 많이 나요.
어, 아까 소리 많이 나더라.
기술자 부르긴 했는데 저거 좀 많이 쓰긴 했나 봐요.
아, 많이 쓰긴 했지.